지금 당장 오늘 하루 물을 얼마나 드셨는지 생각해 보세요. 2리터 이상 드셨나요? 건강을 위해서 억지로라도 물을 많이 마시려고 애쓰시나요? 믿으시겠어요? 그 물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신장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하루 2리터 물 마시기를 실천하다가 투석을 받게 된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하다는 상식이 사실은 거짓이었습니다. 관련 의대 연구팀이 15년간 12만 명을 추적한 결과 무분별하게 물을 많이 마신 사람 중 23%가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겼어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만 알면 이미 약해진 신장도 회복할 수 있고 평생 투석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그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28년간 신장 질환을 연구해온 건강정보 연구자입니다. 수천 분의 사례를 봤는데요. 참 안타까운 경우가 많았어요. 건강해지려고 물을 열심히 마셨는데 왜 신장이 나빠진 거죠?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좋은 의도로 하신 건데 오히려 해가 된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더 이상 같은 일이 반복되면 안 되니까요. 작년에 인천에 사는 68세 김정숙 어르신께서 제게 전화를 주셨어요. 박사님, 저 이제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한대요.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죠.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저는 5년 전부터 건강 프로그램 보고 하루 2리터씩 물을 마셨어요. 타이머까지 맞춰놓고 2시간마다 마셨거든요. 건강해지려고요. 처음 1년은 괜찮았대요. 그런데 2년째부터 이상한 일들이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발목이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퉁퉁 부어 있고요. 소변에는 거품이 맥주 거품처럼 많이 생겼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대요. 그래도 물은 계속 열심히 마셨답니다. 물이 나쁠 리 없잖아요 하시면서요. 3년째 되던 해는 더 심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피곤해서 일어나기가 힘들었어요. 밥맛도 없고요. 4년째는 온몸이 붓기 시작했답니다. 얼굴, 손, 발, 배까지. 숨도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했어요. 그제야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 얼굴이 굳어지더래요. 신장 기능이 15%밖에 안 남았어요. 투석 준비하셔야 합니다. 김 어르신은 그 자리에서 멍해지셨대요. 저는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고 건강하려고 물만 열심히 마셨는데 왜 이런 일이. 의사 선생님이 물으셨답니다. 혹시 혈압이 높으신가요? 네, 혈압약 먹고 있어요. 바로 그겁니다. 고혈압으로 이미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 물을 너무 많이 마시니까 신장이 감당을 못한 거예요. 신장이 과부하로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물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자신의 상태를 생각하지 않고 무작정 많이 마시는 게 독이 되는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왜 물이 독이 될 수 있는지 신장의 비밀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절대 하면 안 되는 물 마시는 방법들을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올바른 물 마시는 법과 평생 신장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신장을 평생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완전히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 꼭 보여드리시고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무료니까 안 누르면 손해죠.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7년간 80%가 망가질 때까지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우리 몸에는 신장이 두 개 있어요. 각각 주먹만 한데 이 작은 장기가 하루에 무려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냅니다. 욕조 한 개 분량이에요. 정말 대단하죠? 신장은 24시간 쉬지 않고 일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정수기 같은 거예요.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을 조절하고 혈압도 조절하죠. 그런데 이 정수기에 물을 너무 많이, 너무 자주 쏟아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처음엔 억지로라도 처리해요. 하지만 매일 반복되면 신장이 하나씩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더 무서운 건요. 신장 세포는 재생이 안 돼요. 한번 망가지면 그걸로 끝이에요. 100만 개에서 99만 개로, 99만 개에서 98만 개로 점점 줄어들 뿐이죠. 그럼 신장이 망가지면 우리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낼까요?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가장 먼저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깁니다. 화장실 가서 소변 보시면 맥주 거품처럼 풍성하게 거품이 생기는 거예요. 이건 단백질이 새어나온다는 신호예요. 정상이면 단백질은 몸속에 남아야 하는데 말이죠. 그 다음에 발목이 붓기 시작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발목이 퉁퉁 부어 있으면 신장이 수분 조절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겁니다. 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눌린 자국이 한참 남아있으면 위험 신호예요. 그리고 아무리 자도 피곤해요. 밤에 푹 잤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에 힘이 없고 무겁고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신장이 제 일을 못하니까 혈액 속에 독소가 쌓이는 거예요. 소변 색깔도 이상해집니다. 너무 진하거나 붉은색을 띠거나 냄새가 심하면 위험 신호예요. 허리 통증도 있어요. 갈비뼈 바로 아래쪽, 등 쪽으로 묵직하고 둔한 통증이 계속되면 신장에 문제가 생긴 걸 수 있어요. 이런 증상들을 절대 나이 들어서 다 그렇지 뭐 하고 넘기지 마세요. 신장이 여러분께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장을 망가뜨리는 물 마시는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세요. 가장 나쁜 건 무조건 하루 2리터를 채우려고 억지로 마시는 거예요. 하루 8잔 2리터 많이 들어보셨죠? TV에서도 자꾸 나오고요. 그런데 이게 모든 사람한테 맞는 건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체중 50kg인 분과 80kg인 분이 똑같이 2리터를 마셔야 할까요? 사무실에서 앉아서 일하는 분과 밭에서 땀 흘리며 일하는 분이 똑같이 마셔야 할까요? 아니죠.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이미 신장이 약해진 상태거든요. 여기에 물까지 너무 많이 마시면 신장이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 그 다음으로 나쁜 게 한꺼번에 많은 양을 벌컥벌컥 마시는 거예요. 목마를 때 한 번에 500ml 1리터씩 쭉 들이키시나요? 시원하죠. 그런데 이게 신장한테는 엄청난 충격이에요. 신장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시간당 한 컵 정도예요. 그 이상을 한꺼번에 마시면 신장이 야, 이거 어떻게 처리해? 하면서 당황하는 거예요. 울산에 사는 73세 정동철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등산을 좋아하셨어요. 산에서 내려오면 목이 말라서 한 번에 1리터씩 벌컥벌컥 마셨대요. 시원하잖아요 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병원에 실려갔는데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떨어진 거였답니다. 물을 너무 급하게 많이 마셔서요. 심하면 의식을 잃거나 경련이 일어날 수도 있대요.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게 밤에 자기 직전에 물을 많이 마시는 거예요. 자기 전에 물 한 잔 좋다고들 하는데요. 한 잔은 괜찮아요. 그런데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잠잘 때는 신장도 쉬어야 해요. 그런데 자기 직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이 밤새 일해야 하는 거예요. 게다가 밤에 소변 마려워서 자다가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다음날 피곤하고 혈압도 올라가고요. 자기 2시간 전까지만 물을 마시세요. 그 이후로는 입만 살짝 축일 정도로만 마시시고요. 식사할 때 물로 음식을 떠밀듯이 삼키는 것도 안 좋아요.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위산이 희석돼요. 위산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중요한 물질인데 이게 약해지면 소화가 안 되는 거죠. 소화 안 된 음식은 독소를 만들고 이 독소를 또 신장이 걸러내야 하니까 부담이 2배가 되는 거예요. 식사 30분 전까지 물 마시시고요. 식사 중에는 국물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갈증도 안 나는데 억지로 마시는 거예요. 목마르면 이미 탈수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목마르지 않아도 미리미리 마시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조심하셔야 해요. 우리 몸은 똑똑해요. 물이 필요하면 갈증을 느끼게 만들거든요. 갈증이 없다는 건 몸에 물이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광주에 사는 70세 한영자 어르신은 타이머 맞춰놓고 2시간마다 무조건 마셨대요. 목 마르지 않아도 시계 보고 마신 거죠. 그랬더니 하루 종일 화장실만 가고 몸이 나른하고 힘이 없더래요. 의사 선생님이 목마를 때 마시세요. 몸이 신호를 보냅니다. 라고 하셨답니다.
타이머 끄고 자연스럽게 마시니까 하루 물 양이 줄었는데 오히려 몸이 더 편해졌대요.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 억지로 2리터 채우지 말고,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자기 전에 많이 마시지 말고, 식사 중에 물로 떠밀지 말고, 갈증 없으면 억지로 마시지 마세요. 이것만 지키셔도 신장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물을 마셔야 할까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간단해요. 제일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양을 아는 거예요. 쉬운 계산법이 있어요. 자신의 몸무게에 30을 곱하시면 돼요. 60kg이면 1800ml, 70kg이면 2100ml 이런 식으로요. 여름이거나 운동 많이 한 날은 여기에 한 컵 정도 더 마시시고요. 겨울이나 집에만 있는 날은 그냥 이대로 드시면 돼요. 그런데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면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하세요. 보통은 하루 1리터에서 1.5리터 정도로 제한하라고 하세요. 그 다음 중요한 건 조금씩 자주 마시는 거예요. 한 번에 한 컵 정도씩 하루에 대여섯 번 나눠 마시는 게 좋아요. 이게 신장이 처리하기 제일 편한 방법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오전 중에 한 컵, 점심 먹기 30분 전에 한 컵, 오후에 한 컵, 저녁 먹기 30분 전에 한 컵, 자기 2시간 전에 한 컵, 이렇게요. 그리고 목마를 때 마시세요. 이게 제일 확실해요. 몸이 알려주거든요. 목 마르면 마시고 아니면 억지로 마시지 마세요. 소변 색깔도 좋은 기준이에요. 연한 노란색이면 딱 좋아요. 너무 진하면 물이 부족한 거고 거의 투명하면 너무 많이 마신 거예요. 물 온도도 중요해요. 미지근한 물이 제일 좋아요. 찬물이나 뜨거운 물보다 청과 비슷한 온도가 신장한테 부담이 없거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얼음물 마시는 건 절대 안 돼요. 혈관이 갑자기 쪼그라들면서 혈압이 확 올라가요. 밤에는 일찍 끊으세요. 밤 9시 이후로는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입만 살짝 축일 정도로요. 밤에 화장실 가느라 깨면 잠을 못 자고 신장도 쉬지 못해요. 식사 시간도 지키시고요. 식사 30분 전까지는 물 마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식사 시작하면 국물 정도만 드시고 물은 최소한으로만 마세요. 식사 끝나고 1시간 지나면 다시 마시시면 돼요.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복잡하지 않죠? 조금씩 자주, 목마를 때, 미지근하게, 밤에는 일찍 끊고 식사 시간 피해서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제 평생 신장을 지키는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건 혈압 관리예요. 고혈압은 신장의 최대 적입니다. 집에서 매일 아침 혈압을 재세요. 140에 90을 자주 넘으면 병원에 가셔야 해요. 혈압약 처방받으셨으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요즘 괜찮은 것 같아서 하고 끊었다가 큰일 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약은 의사 선생님이 끊으라고 할 때까지 계속 드셔야 해요. 혈당도 체크하셔야 해요. 50세 넘으시면 1년에 한 번은 혈당 검사를 받으세요. 당뇨는 초기에 아무 증상이 없거든요. 공복 혈당이 100 넘으면 조심하셔야 해요. 바로 당뇨는 아니지만 전 단계니까 관리를 시작하셔야 해요.
정기 검진도 꼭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은 혈액 검사하고 소변 검사 받으세요. 신장 기능을 확인하는 거예요. 조기에 발견하면 더 나빠지지 않게 막을 수 있어요. 단백질도 조절하셔야 해요. 요즘 고단백 식단이 유행인데요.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에 부담이 돼요. 고기, 생선, 계란, 콩 이런 거 적당히만 드시면 돼요. 하루에 손바닥만 한 크기 정도면 충분해요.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건 굳이 드실 필요 없어요. 소금을 줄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찌개, 국물 요리를 줄이시고요. 반찬도 간을 약하게 하세요. 처음엔 싱거워서 입에 안 맞으실 거예요. 그런데 2주만 참으시면 입맛이 바뀌어요. 그다음부터는 싱거운 게 오히려 좋아지세요. 진통제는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두통이나 관절 아플 때 진통제 드시죠? 가끔은 괜찮아요. 그런데 매일 먹으면 신장이 망가져요. 꼭 필요할 때만 최소한으로 드시고요. 매일 아프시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걷기 운동을 하세요. 하루 30분만 걸으세요. 이게 신장한테 제일 좋은 운동이에요. 너무 심하게 운동하는 건 오히려 안 좋아요. 잠을 충분히 주무세요. 밤 11시 전에 주무시고 아침 6시나 7시에 일어나세요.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주무시면 신장이 밤사이 회복돼요. 담배는 무조건 끊으세요. 담배는 신장을 직접 망가뜨려요. 담배 끊으시면 이틀만 지나도 몸이 좋아지기 시작해요. 소변 참지 마세요. 마려우면 바로 가세요. 참으면 세균이 번식해서 신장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혈압, 혈당 관리하고, 정기 검진 받고, 단백질 소금 조절하고, 진통제 조심하고, 걷기 운동하고, 잠 충분히 자고, 담배 끊고, 소변 참지 말고, 이게 전부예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걸 모아봤어요. 신장 기능이 떨어졌는데 다시 좋아질 수 있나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한번 망가진 신장은 완전히 회복되진 않아요. 신장 세포는 재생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더 나빠지지 않게 막을 수는 있어요. 지금 남아있는 신장 기능을 잘 지키는 거죠. 실제로 신장 기능이 40%까지 떨어졌던 분이 5년간 철저히 관리해서 45%까지 올라온 경우도 있어요. 5%가 작아 보이지만 이게 투석 시기를 10년 이상 늦출 수 있어요. 커피나 차도 물로 계산하나요? 네, 커피나 녹차에도 수분이 들어있으니까 계산해도 돼요. 하루 커피 두세 잔은 괜찮아요. 단, 설탕이나 프림 넣지 말고 블랙으로 드세요. 신장에 좋은 음식이 따로 있나요? 특별히 이것만 먹으면 신장이 좋아진다, 이런 음식은 없어요. 그냥 골고루 드시면 돼요. 채소, 과일 충분히 드시고, 고기, 생선 적당히 드시고, 소금 적게 하고, 가공식품 피하시면 돼요. 오히려 신장에 좋다고 광고하는 검증 안 된 건강식품들 조심하세요. 오히려 신장을 더 망가뜨릴 수 있어요.
물을 적게 마시면 신장 결석 생기지 않나요? 신장 결석 예방하려면 적당량의 물이 필요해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면 충분해요. 그 이상 억지로 마실 필요는 없어요. 소변 색깔 보세요. 연한 노란색이면 딱 좋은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린 걸 정리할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무조건 하루 2리터가 아니에요. 자신의 몸무게에 30 곱해서 나온 양이 여러분한테 맞는 양이에요. 한꺼번에 많이가 아니라 한 번에 한 컵씩 조금씩 자주 마세요. 갈증 날 때 마시고 없으면 억지로 마시지 마세요. 소변 색깔 보시고요. 고혈압, 당뇨 있으시면 더욱 조심하시고 1년에 한 번은 신장 검사 받으세요. 신장은 한 번 망가지면 돌이킬 수 없어요. 하지만 올바른 습관으로 평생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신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어요. 댓글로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의학 논문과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한 건강 정보예요. 하지만 이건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에요. 여러분 각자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특히 이런 증상 있으시면 바로 병원 가세요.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이 거의 안 나오거나 허리가 심하게 아프거나 온몸이 퉁퉁 부어오르거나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면 즉시 병원입니다. 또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은 물 마시는 양 바꾸시기 전에 담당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하세요. 신장 검사에서 이상 나오셨으면 신장내과 전문의 선생님 찾아가세요. 빨리 발견하고 관리하면 평생 투석 없이 살 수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김정숙 어르신 기억하시죠? 물 열심히 마셔서 투석 받게 됐던 분이요. 다행히 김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정말 열심히 실천하셨어요. 물량을 하루 1리터로 줄이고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하셨죠. 6개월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신장 기능이 15%에서 22%로 올라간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투석은 일단 미룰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셨답니다. 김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조심하시며 지내세요. 얼마 전에 전화 오셨는데요. 박사님, 제가 손주 돌잔치에 갔어요. 작년엔 꿈도 못 꿨던 일이에요. 28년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은 극단이 아니라 균형이라는 거예요. 물도 많이가 아니라 적당히가 답이에요. 물 많이 마셔라는 말만 믿지 마세요. 여러분 몸이 필요한 만큼만 마시는 게 정답입니다. 신장은 여러분이 평생 함께 살아가야 할 동반자예요. 소중히 다뤄주세요. 혹사시키지 마시고요. 오늘 저녁부터 실천하세요. 물컵 옆에 메모지 하나 붙여보세요. 조금씩 자주라고요. 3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 달라져 있을 거예요. 발목 붓던 거 나아지고 소변도 맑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은 충분히 가치 있는 분들이에요. 건강하게 살 자격이 있어요. 투석 없이, 고통 없이, 자유롭게 살 권리가 있어요. 꼭 기억하세요. 물은 적당히, 혈압은 철저히, 1년에 한 번 검사. 옛말에 과유불급이라는 말 있죠. 지나친 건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거예요. 물도 똑같아요. 건강한 신장으로 100세까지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